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아주 중요하고 특별한 날입니다. 이 엄동설한에 새벽부터 나왔는데 지금 나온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분들이 말이야, 이 슈카 친구들 배, 자, 지리산 종주를 하러 저희가 지금 지리산 아래 그 모였습니다. 지금 온도가 지금 기온이 보이시죠? 영하 한 십이 도 정도 되는데 오늘 한 일곱 시간이면은 정상에 간다고 하니까, 자, 만반의 준비 되셨죠? 네. 자, 손 하나 들고, 자, 정신일도 하사불성 한번 외치겠습니다.
이거 한번 피고 할까요?
아, 피시죠, 피시죠.
네.
거꾸로 했잖아요. 제일 회 슈카 친구들 배 등산대회. 자, 화이팅할 준비 됐습니까?
네.
화이팅! 자, 좋습니다. 기쁘시죠?
예, 좋습니다.
재밌지? 네. 자, 가자! 아,
대표님 준비 운동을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 준비 운동. 아, 그치. 우리 또 위험하니까.
다들 잘 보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체조 시작!
팔이 안 올라가.
어, 아,
네. 아, 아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똑 소리가 납니다.
아이고.
뭐야, 왜 외워, 이걸 왜 외우고 있어?
몸이 기억하는 겁니다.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라.
아, 지리산은 거의 한 삼십 년 만에 온 것 같습니다.
근데 지리산 주변에 아파트가 언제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자, 모두 즐거우시죠?
예!
네. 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세 시간 반째 걸어서 천왕봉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요 언덕을 올라가면 지금 해가 거의 다 떴어요. 빨리 가서, 너는 조용히 있고요.
대표님.
예. 위에 올라가서 빨리 해돋이 만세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올라갑시다 일단.
가시죠.
자.
경훈이, 근데 여기 지리산이면 반달곰 있는 거 아닙니까?
반달곰이요?
반달곰 풀어놨다던데 지리산에.
그 누가 <laughs> 어, 뭐야?
여기 여기 있다. 이렇게 한다고?
아, 자꾸 넘어졌어! 야, 이게 정신 차려!
아이고리야.
야, 여기서 정신 잃으면 목숨, 목숨에 위험할 수 있어!
아이고리야. 아, 업어줘, 어, 업어, 업어 주십시오.
야, 그냥 누워있어.
업어 주세요. 업어줘.
내 일일구 부를게.
업어줘.
일일구야. 여기서. 자, 저희가 이렇게 그 지리산 천왕봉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어, 밑에 영어로 써 있는 것 같은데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지리산. 제가 영어 그 스픽 앱 모델 아니겠습니까?
스픽에서 모델 박탈할 것 같습니다.
틀려라. 그러면 트일 것이다. 하나, 둘, 셋.
들려, 들릴 것이다.
틀려라. 트일 것이다. 사내 말이야, 라스베가스도 갔다 온 사람이 지금.
아, 저는 영어 많이 했습니다.
저 친구 영어, 저 미국에 태어났거든요.
아니, 전 케냐에 살다 왔습니다.
아, 케냐. 저, 저 친구는 아프리카 케냐 출신인데.
케냐? 네. 그럼 케냐 시민권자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살, 아.
케냐 노래 하나 불러봐요.
Ee Mungu nguvu yetu ilete baraka kwetu. 얘기, 얘기하면 알아요? <laughs> Ilete baraka kwetu. 이거 찾아보세요.
어...
초등학교 때 외우게 시켰습니다.
정상에 드디어 왔습니다. 우리 친구가 오전 일곱 시 사십팔 분에 일출이었다 그래서 그 시간에 맞춰 왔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서울은 이십 분 늦게 뜨는 경우가 아.
서울 아니 지리산이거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의 새해 목표 뭐 모두 다 이루시길 바라고요. 한 분씩 새해 목표 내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땡땡 양 올해 소원!
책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여기 여기 두 분 잡아주세요. 저거 내 건데. 우리 같이 합시다.
아상무는
저는 그 결혼 그 상금 삼백만 원 받고 싶습니다.
다시 하려고? 제, 재수 씨 괜찮아요? 이현 씨 괜찮아?
도서팀장으로서 꼭 책을 한 권 내고 제가 두 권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 그런 거 말고 진솔한 소원을 얘기하는 게.
진짜 진솔하게요? 자회사 사장 이런 거 안 되나? <laughs> 자회사, 자회사 만들어가지고.
경은 씨, 새해 소원.
네. 어, 로또에 당첨돼서 음...
음.
퇴사를.
로, 로또 당첨?
<laughs> 네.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야, 좋습니다. 자, 새해 소원.
부자 되세요 이후로.
네, 현태 씨는 새해 소원이 뭡니까?
이번에 라스베가스를 제가 영어를 못해서 못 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영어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해외 출장 가는 게
아, 얘들한테 라스베가스에 밀린 게 영어 때문에 밀렸다?
저 그렇습니다.
짬순이 아니라? <laughs> 어, 짬.
짬도 맞긴 한데
본인 출신 대학이 어디죠?
저 서울대학교입니다. <laughs>
이래서 서울대가 안 돼요. 이래서. 이거 제가 영어만 잘했어도 세 명 보내주려고 그랬는데.
현태님 서울대였어요?
네, 저 심지어 사회대입니다.
몰랐어요? 짜장무님, 짜장무님 그 토익 점수가 몇 점이었죠?
토익을 언제 봤지? 한 십, 십이 년, 이 년 전에 팔백 얼마였는데.
십이 년 전에 팔백이나 됐어요?
네. 그냥 가서 보면 돼요. 또 문제집 하나도 안 풀고.
제가 그 칠백을 넘...
자, 잘하신다.
응?
저도 많이 못했거든요. 카투사 지원을 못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해병대 지원했었잖아요. 제가 영어만 잘했어도 해병대가 또 영어를 못하더라고. 그리고 예, 아니 말고 아니 말고 아니 유에스 머린으로 좀 이렇게 가볼까 했죠.
금시초문인데. <laughs>
그 아니 파견 파견 근무 이 사람아, 파견 근무.
유에스요?
이번에 젠슨황하고 그 사진 찍는 것도 우리 한국 그 친구들이 이게 문제예요. 제가 이 친구 라스베가스까지 보내서 젠슨황과 사진 찍어보라고 그랬더니 수줍 수줍 말을 못하고 멀리서 막 요래갖고 이렇게 이렇게 몰래 셀카 찍고 있고, 그 외국 애들 보면은 막 아, 황 여기야 이러면서 막 젠슨황
아이고, 아이고.
헤이 젠슨아!
하면은, 그래서 저기를 향해서 젠슨황에 대한 간절한 외침 쏘세요.
젠슨아!
요것도 뭐 하나 걸어볼까? 그래, 우리 서울대 나왔는데 자네가 그 스펙을 사용해서 자, 아이에이치 등급을 달성해 오면은 휴가비를 저희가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도 할래. 오픽 아이에이치를 하려면은 매일매일 해야 됩니다. 스픽에 보면은 내가 공부한 날 체크할 수 있어요. 불꽃 달력 기능이라고 합니다.
I can do it! English!
벌써 문법 틀렸네?
턱을, 새해 소망 성취 모두가 다 되길 바라고요. 자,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또 마음을 따뜻하게 해드리고자 선물도 준비해왔습니다.
어? 어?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김 두 개, 스팸 두 개?
스팸 두 개예요. 네.
너무 과소비 아니야? 형 하나 아니야?
아, 하나만 할까요?
김 두 개, 스팸 두 개. 자, 여러분들 그 이게 설 선물입니다.
어.
왜? 설 선물 미리 드리는 거예요. 자, 설 선물.
우와.
김 두 개, 스팸 두 개.
죄송합니다.
쓰레기를 넣고 있어.
가위바위보 몰아주기. 가위바위보. 야, 내라 내라.
야바위 금지입니다.
가위바위보. 빨리 다 가져가라.
저희가 등산 온 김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한 판 하자고 했는데
화가 나셨어.
자, 축하 친구들 배 오징어 게임. 제일 먼저 탈락자는 오늘 아침 먹지 않고 곧바로 회사로 귀가하는 걸로 하고요. 일 등은 특별히 두 그릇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일 등을 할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가시고요, 가시고요.
아, 저거예요? 어? 대표님, 대표님! 지금 해가 떴어요.
우리의 소원은 영어 한번 외치겠습니다. 우리의 소원은 영어!
English! 너무 방해했던
그거, 그거 대표님 화장실 가서 싸워요. 응가하고 있네요.
아,
아 이거 아, 안 끼고 가셨네? 가끔 끼고 가시더라고요. <laughs> 화장실 가실 때.
요게 한번 입으면.
거기다
자, 우리가 이렇게 등산을 마치고, 자, 신년 등산 괜찮았죠?
네. 네.
그때 우리 추석 때도 한번 갈까? 왜 답이 없어요?
아, 그 집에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추석 추석은 너무 머니까.
아, 또 우리도 가깝게 하자고?
구정 구정.
너무 바로니까.
아, 그래요?
식목일 정도에 한번 가는 게 어때?
그렇죠.
오월달 정도에 식목일.
음.
뭐 괜찮잖아요. 여러분들 업무 부담 없도록 금토일로 가줄게.
대체휴가 주시나요?
아니, 금토일로. 그게 우리가 이 여가 활동인데. 자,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더 많은 그 우리 등산 모임, 자, 화이팅 한번 하면서 맛있게 드십시오. 자, 오늘 새해 첫날 맛있게 드십시오.
아, 잘 먹겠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잘 먹겠습니다.
감독님 떡국입니다. 떡국, 새해 떡국. 이 김가루가 아닙니다. 무슨 얘기야.
아, 대표님이랑 먹으니까 뭘 먹어도 맛있네요.
아, 떡국입니다. 떡국. 우리 현대 씨는 진짜 영어 할 생각 있어요?
필요성은 늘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회사 생활도 한 십 년 하고 나와서도 이제 이거 칠 년, 팔 년째 하고 있는데 확실히 영어가 되는 사람과 이 안 되는 사람이 너무 커요, 진짜.
음.
그 기회가 너무 많아요. 요즘에 특히.
사장님, 예, 반찬 좀 더 주세요.
자네는 컨텐츠를 찍으러 온 거야? 밥을 먹으러 온 거야?
근데 제가 영어 말할 때 팁을 예전에 깨달은 게 있는데, 국물인데 원래 국물이라고 쓰지만 발음 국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영어 노래 부를 때 발음 나는 대로 써서 외우라고 하거든요. 읽을 수는 있지만 말을 못하는 게 문자로 읽- 읽은 뇌랑 이제 말하는 뇌랑 이렇게 거리가 있기 때문에 한글은 이제 상관없는데.
그래서 스픽을 하면은 일주일만 해도 첫 문장을 할 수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제가 스픽 모델 아니겠습니까? 스픽 자랑 좀 해보면 매일매일 정규 수업이 떠요.
음.
매일매일 너가 할 숙제가 떠. 그 숙제를 눌러갖고 하다 보면은 아까 얘기했던 그 불꽃 달력 있죠? 달력에 표시가 되는데 에이아이랑 앱을 보면서 할 수 있어서 계속 대화할 수 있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한국말로 해도 얘가 영어로 해줍니다. 아까 등산 가서 소원이 뭐야? 그러면 얘가 영어로 소원이 뭐야? 이렇게 얘기해.
응, 한번 해볼까요? 프리톡이라고 해서 시나리오를 짜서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나의 역할.
반지가 바뀌었네요. <laughs> 야, 왜, 왜, 왜? 아니, 왜?
어?
반지 바뀐 게 아니라 없었습니다, 반지 원래.
어, 중요한 점이잖아. 아, 그러니까 무슨 반지입니까?
네. 이거요?
음.
결혼 반지.
야, 남편하고 한다고 생각하고 해봐.
어,
연습하는 걸로 부부싸움으로 해봐.
남편하고. 응. 야, 아내야, 역할 아내.
갑자기?
화해하자.
에이아이.
남편 상황. 남편이 밥 투정을 해.
남편이 밥을 안 해준다고 화를 내는 상황.
남편이 지금 아침밥을 먹고 싶다는 상황이야. 대화 시작.
Good morning, dear.
네.
What do you feel like having for breakfast today?
남편이 뭐야, 여자야? 저 목소리 남자로 해주시면 안 돼요?
I think there is a misunderstanding. I am playing the role of your husband.
어...
Let's focus on breakfast.
포커스하래요.
How about pancake?
팬케이크 달래?
음.
어떻게 할 거야?
Okay, you can cook pancakes. I will sleep more.
Sounds good.
에이씨, 이런 남편이 어딨어요?
원래 이런 거 아니에요? 신혼 때는 이런 거 아니에요? 다?
어떻게
안 그러셨어요?
어?
안 그러셨어요?
저는 아침마다 팔첩 반상을 차려왔습니다. 이리 오너라! 이러면서.
자는데 어떻게 깨워? 차려놓고 기다려야지.
아침밥 안 해줄 아침밥 안
어, 이게 찐이다.
이게 진짜다.
해주니까? 오.
Do you want anything to drink with that?
I like apple juice.
잠깐만, 토익이 구백칠십이라며.
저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야, 뭐 수준이. 야,
이렇게 누르면은 제 표현이 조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향을 좀 알려주더라고요. 이렇게 피드백을 줘가지고.
자네 표현을 내가 들어보니까 업그레이드 정도가 아니라 갈아엎어야 될 것
네.
리모, 리모, 리모델링.
같아. 어, 근데 진짜 영어는 해야 되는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영어만 좀 잘할 수 있으면 기회가 좀 훨씬 더 많이.
그래서 우리도 일상어를 회사에서 영어로 좀 하는 거예요. 일상어부터.
더 조용해지겠네요.
혹시 그 영어 팁 같은 거 있나요?
꿀팁? 그냥 난, 난 영어 할 때 그게 없었어요. 내 영어 선생님, 우리 영어 선생님은 나한테 그 말밖에 안 했어요. 무조건 문장을 외워서 그냥 말해라. 그냥 그게 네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말해. 그 문장을.
그렇게 익숙해져야 돼.
이 딴 거 말 생각하지 말고 이 문장 그냥 말해. 자, 하여튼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신년맞이 등산 어, 어떻게 다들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한해 소원 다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어, 오늘 빌고 싶은 소원이 있었는데 그만 수줍어서 못 빌었다. 음. 식목일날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 테니까 자, 회사로 갑시다.
와.
그럼 오늘은 일곱 시 출근인 건가요, 저희?
이게 열 시 출근이죠?
심지어 열한 시 출근이 될
열한 시 출근이지. 지금은 여러분들의 소원을 위해서 제가 밥을 사준 거예요.
아.
제가 밥 사줬잖아요.
아.
혹시 제 돈으로 계산하면 <laughs>